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주동행 바나바 라이프 어, 여바라 시간입니다. 아, 오늘도 여주동행 여행 함께 행진합니다. 여주동행을 위한 오늘의 생명의 삶 말씀은 신명기 칠 장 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아, 오늘도 저희는 계속해서 신명기서를 묵상합니다. 음, 신명기서를 계속 묵상하다 보니 신명기서 말씀을 관통시키는 메시지를 우리가 접하게 됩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민족을 세우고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을 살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메시지입니다. 정말 하나님의 말씀 한마디가 인생을 살리고 그리고 인생을 세우는 큰 능력이 있음을 우리는 직접 목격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우리가 먼저 이렇게 살아라 라고 하는 본받아야 할 하나님이 주시는 모본의 말씀을 먼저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크신 권능과 능력으로 이스라엘을 구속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그들과 하나님은 언약을 맺으셨어요. 하나님은 당신의 그 크신 언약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계속 반복해서 강조하고 강조하고 계세요. 너희는 이렇게 살아라 하시는 하나님의 지시의 말씀과 더불어 그것은 그들의 생활 태도를 주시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거예요. 자, 십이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이 모든 법도를 듣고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지켜 네게 인애를 베푸실 것이라. 그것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언약의 법도인데 곧 듣고 지켜 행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그리하게 될 때 하나님과의 언약을 이룬 관계가 견고해지고 그리고 하나님 자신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언약을 지켜서 그들에게 사랑을 베푸시겠다. 이렇게 오늘 강조하며 말씀하고 계시네요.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지켜 행하라. 이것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라이프 스타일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지켜 행하는 라이프 스타일을 세우기 위해서 우리는 매일매일 말씀 묵상과 큐티를 통해 지금 하나님의 양육을 받는 생활을 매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저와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듣는 음, 여러분들이 자발적으로 이 영성 라이프 스타일이 구축되고 어, 무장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매일매일마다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 돼요. 그래서 마치 저 들판의 논밭에 곡식을 심듯이, 과수원에 그 과일나무를 심듯이 우리는 여주동행 말씀 묵상을 통해서 우리의 여주동행 영성 라이프 스타일이 습관이 되도록 우리는 매일 집중하고 매일 훈련을 지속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이어서 어, 순종해야 할 지시의 말씀을 또 우리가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어, 그래서 어, 지켜 행하는 핵심적인 이 메시지를 우리가 오늘 묵상하는 묵상 가운데 여호와께서 말씀하고 계시는데, 그것을 잘 듣고 어, 지켜 행하는 오늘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십육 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넘겨주신 모든 민족을 네 눈이 긍휼히 여기지 말고 진멸하여 그들의 신을 섬기지 말라. 그것이 네게 올무가 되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에, 결코 우상에 관심을 두어서는 안 됩니다. 이제 곧 그들이 들어가야 할 가나안은 아주 무서운 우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주 우상의 유혹이 이 보통 강력한 곳이 아닙니다. 가나안에 들어가면 기존 이스라엘이 생활하고 있는 유목 문화와는 차원이 다른 아주 고차적으로 문화가 앞서있는, 앞서 있는 농경 문화를 그들이 만나게 될 것이고요. 그리고 농경 문화는 아주 풍요로운 곳이고요. 어, 그곳은 풍요를 보장해는, 보장해주는 바알신이 있고요. 또 다산을 준다는 아세라 우상도 그곳에 버티고 있는 것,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이것을 주의하고 경계하라는 거예요. 이십오 절 말씀 봅니다. 너는 그들이 조각한 신상들을 불사르고 그것에 입힌 은이나 금을, 금을 탐내지 말며 취하지 말라. 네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올무에 걸릴까 하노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기는 것임이니라. 참, 어, 이 우상숭배라고 하는 것은 어, 인간의 삶 속에 아주 깊이 뿌리박고 있는 거예요. 그것은 어, 인간 생활의 소유, 어, 그리고 물질, 심지어는 성, 섹스, 어, 그리고 어, 생명을 지배하는 것이, 그것이 우상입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은 가나안의 우상을 만나면은 그것을 불사르라고 어, 지금 명령하고 계세요. 그리고 심지어는 그 우상에 박혀있는 금은 같은 그러한 아주 귀한 물품들도 절대로 취하거나 거기에 현혹되지 말라고, 그것을 탐하지 말라고 어, 지금 모세를 통해서 말씀을 하고 계셔요. 그래서 조금 전에 우리가 읽은 십육 절 말씀, 이십오 절 말씀에 반복되는 단어가 있는데 그것이 내게 올무가 되리라 하는 말씀이에요. 이 올무라고 하는 것은 짐승을 유혹해서 그 짐승을 잡는 기구입니다. 마치 이 우상은 올무와 같은 것입니다. 현세적인 유혹을 우리에게 던짐으로 말미암아 결국은 그 유혹에 빠져 그것이 큰 올무가 되어 저주에 이르게 되고 사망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십육 절도 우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가정한, 가증한 것을 네 집에 들이지 말며 너도 그것과 같이 진멸당할까 하노라. 너는 그것을 멀리하며 심히 미워하라. 그것은 진멸당할 것임이니라. 아, 이십육 절에 말씀하고 계셔요. 그래서 우자, 우상은 가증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아, 미움을 받는 아주 저주스러운 존재입니다. 그래서 이런 우상을 절대로 집에 들여서는 안 됩니다. 아, 저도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며 저희 집을 다 관찰해 봤어요. 우리 집안에 가증한 물건이 있나? 가증한 문화가 우리 집안에 혹시 있지는 않나? 그렇게 관찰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 가정을 수시로 수시로 돌아볼 수 있기를 그렇게 축복을 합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또 중요한 지시의 메시지는 현실적인 문제를 돌파해 나가는 지침입니다. 가나안 정복에 대한 지시의 말씀이에요. 자, 십팔 절 말씀 봅니다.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로와 온 애굽에 행하신 것을 기억하되, 그들을 절대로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십구 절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여 내실 때에 네가 본 큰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강한 손과 편팔을 기억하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네가 두려워하는 모든 민족에게 그와 같이 행할 것이요. 지난 출애굽에서 애굽을 굴복하신 그 하나님의 능력, 기사, 이적, 능력의 손으로 오늘 그들과 함께 하심을 약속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들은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또 이십 절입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또 왕벌을 그들 중에 보내어 그들의 남은 자와 너를 피하여 숨은 자를 멸하리, 멸하시리니.
이처럼 어, 가나안 정복 정, 전쟁 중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왕벌을 보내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이 왕벌, 이 왕벌은 이것은 익명의 우군입니다. 이것은 어, 사자성어로 말하면 천우신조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자연적인 조건을 통해서 어떠한 현실적인 이벤트나 또는 현실적인 역사적인 정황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도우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아, 그리고 전략도 주셨어요. 이십이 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을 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시리니 너는 그들을 급히 멸하지 말라. 들짐승이 번성하여 너를 해할까 하노라. 그렇습니다. 너무 욕심내지 말라는 거예요. 가나안 땅은 아주 크고 넓고 광대합니다. 아, 그래서 그곳에 있는 이방 나라도 아주 강하고 수요가 많습니다. 만약 일시에 그 땅을 정복해 버리려고 하면 결코 쉽지 않습니다. 아, 그리고 어, 그 광, 광활한 그 땅에 있는 이방 사람들을 일시에 내쫓게 되면 이스라엘의 소수 백성들을 이용해서 그 땅을 다 경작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그만 그 땅에 들짐승들이 번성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정복해 나가라는 거예요. 소탐대식이라는 말이 있죠. 오늘도 우리는 우리의 욕심을 이 묵상 속에서 내려놓습니다. 우리의 욕심을 내려놓고 대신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는 이 전략으로 우리의 삶을 한 걸음 한 걸음 정복할 수 있기를 축복해요. 자, 이어서 마지막 약속의 말씀 또 나눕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지켜 행하면, 지시의 말씀대로 순종하면 약속이 따라옵니다. 아, 먼저 십삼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곧 너를 사랑하시고 복을 주사 너를 번성케 하시되 네게 주리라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네 소생에게 은혜를 베풀며 네 토지 소산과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풍성하게 하시고 네 소와 양을, 양을 번식하게 하시리니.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는데 번성을 약속해 주셨어요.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생육이 번성해지고 그들이 돌보고 있는 가축과 그리고 기르는 농산물의 풍성함과 번성함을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시고요. 또 십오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든 질병을 네게서 멀리하사 너희가 아는 애굽의 악질에 걸리지 않게 하시고 너를 미워하는 모든 자에게 걸리게 하실 것이라. 질병에 걸리지 않는 건강하고 튼튼한 민족을 하나님께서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는 복을 약속하고 계세요. 이십삼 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기시고 그들을 크게 혼란하게 하여 마침내 진멸하게 하시고, 그리고 이십오 절입니다. 그들의 왕, 왕들을 네 손에 넘기시리니 너는 그들의 이름을 천하에서 제하여 버리라. 너를 당할 자가 없이 내가 마침내 그들을 진멸하리라. 이렇게 마침내 마침내의 복을 하나님이 그 언약의 성취로서 약속하고 계십니다. 아, 오늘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도 오늘 우리 주변을 보면은요, 아, 여전히 깜깜한 광야예요. 어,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지금껏 사명과 비전으로 지금 여기까지 살아왔는데 현실을 좀 둘러다 보면은요, 이게 보통 광야가 아닙니다. 환경은 온통 붉고 메마른 광야 현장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이곳 광야에 묻혀버려서는 안 됩니다. 에, 그러하기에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뢰합시다. 오히려 광야에서 쓰러지는 것이 아니고요, 광야에 반석을 쳐서 생수가 흐르게 하는, 어, 그러한 믿음의 역사, 아, 우리가 새롭게 도전합니다. 그리고, 어, 그 실천 방법은 말씀을 듣고, 어, 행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고 행하는 것, 매일매일의 여주동행의 삶입니다. 여바라, 여주동행 바나바 라이프, 오늘도 계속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